기독교대한성결교회가 코로나19 감염 확산에 대비하기 위해 사상 처음으로 1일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엄격한 방역 속에 열린 이번 총회에선 전자투표를 통해 한기채 신임 총회장과 지형은 신임 부총회장을 비롯한 새 임원을 선출하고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탈퇴도 결의했습니다. 조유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대한성결교회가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제114년차 총회를 하루 만에 마무리 지었습니다. 총회 참석 인원을 최소화하고 열 체크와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등 방역에 심혈을 기울이는 한편 접촉을 줄이기 위해 전자투표도 도입했습니다. 총회 일정도 총회장과 부총회장을 비롯한 신임원 선출과 총회 본부 재건축 연구보고 등으로 축소하고 나머지 보고는 서면으로 대체했습니다. 임원 선거에선 중앙성결교회 한기채 목사가 총회장의 단독 후보로 나서 투표 없이 추대됐습니다. 한 목사는 성결 역사박물관 설립과 교리문답서 발간 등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앞으로 새롭게 전개될 뉴 노멀에 적합한 환경, 목회 환경을 만들어가는 데 최우선을 두겠고요. 우리 교단 성결 그 모토처럼 나부터 성결, 우리부터 평화 운동을 일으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목사 부총회장과 장로 부총회장 역시 단독으로 입후보한 성락성결교회 지형은 목사와 수정교회 고영만 장로가 각각 당선됐습니다. 3년 만에 치러진 총무선거에는 4명의 후보가 출마해 세 차례에 걸친 투표 끝에 마천동교회 설봉식 목사가 당선됐습니다.
우리 성결교회를 성결교회답게 총회본부를 투명하게 잘 이끌어 가겠습니다. 성결교회가 이 시대에 필요한 교단으로 세움을 받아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총무로서 살림을 잘 하겠습니다.
한편 논란이 됐던 총회본부 재건축 안건은 관련 연구를 1년 연장하는 것으로 결론났습니다. 관심을 모았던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탈퇴건은 대의원 대다수가 찬성하면서 통과됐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